이제 감정 표현을 잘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감정 표현하는 법을 배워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가 유일하게 배운 것은 감정을 억압하는 법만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는 자기 감정을 숨기고 억압하고 회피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데는 엄청나게 전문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감정을 모른다. 그래서 이제는 자기 감정을 잘 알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감정 알아차림 훈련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감정을 놓치는 훈련, 숨기는 훈련, 억압하는 훈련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감정이 있잖아요. 기쁘고 슬프고 화가 나고 속상하고 불안하고 공포스럽고 이 모든 게 다 감정이에요. 우리는 이 감정을 다 느껴요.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는 이런 감정들을 나쁜 거다 숨겼고 없애버리려고 하고 회피했는데 이제는 바꿔야 돼요. 이 감정을 잘 느끼고 알아차리는 훈련을 해야 된다. 기본적으로 내가 기쁘면 아 기쁘다. 내가 갑자기 슬프면 아 슬프다. 내가 지금 화가 나면 이 화가 났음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기쁘면 아니야, 또 뭐 힘든 일이 있을 건데 뭐 이런 식으로 자기의 기쁜 감정을 숨겨버려요. 슬프면 아니야, 난 슬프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자기의 슬픈 감정을 또 없애버려요. 화가 나면 아니야, 나 화내면 안 돼, 그러면 큰일 나. 그래서 화를 또 없애버려요. 불안하면 갑자기 음식을 먹고 담배 피워버리고 술 먹어버리고 막 운동해버리면서 이 불안과 공포를 없애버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자기 감정을 스스로가 계속 놓치는 연습을 하니까 감정은 나와 점점 멀어져요. 그리고 나중에 감정을 느끼려고 하면 감정이 왜 안 느껴지지? 왜냐하면 감정은 저 멀리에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너의 감정은 어때 하면 저 백 미터에 있으니까 소리가 들리겠어요? 그래서 내가 내 감정을 알아차리는 훈련을 하는 게 아니라 점점 떠미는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라도 매 순간순간 내가 감정을 잘 느끼는 연습을 해야 된다. 기쁘면 아 이런 게 기쁜 거구나. 슬프면 이렇게 슬프구나. 화가 나면 내가 저 사람을 정말로 죽이고 싶도록 미워하고 있구나. 내가 부모를 원망하고 있구나. 내가 지금 엄청나게 두려워하고 있고 불안해하고 있구나. 내가 시험에 떨어지면 어쩔까. 아 이것 때문에 내가 지금 잠을 못 잘 정도로 심장이 쿵쾅쿵쾅 뛰고 있구나. 내가 지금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다 보니까 왠지 왕따 될 것 같은 그런 어떤 두려움을 느끼고 있구나 라고 자기의 감정을 바로 알아차려야 돼요. 우리가 알아야지 그것을 대처할 수 있잖아요. 나무의 뿌리가 썩은 걸 알아야만이 뿌리를 수술할 수 있어요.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엑스레이예요. 엑스레이를 찍어서 알아야 돼요. 어디 뼈가 어떻게 부러지고 고장이 났는지. 그래야만 의사가 수술하거나 약 처방을 할 수 있잖아요. 이처럼 내 감정을 빨리 알아야 돼요. 이게 엑스레이를 찍는 것과 같아요. 내 뿌리가 어디가 썩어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야만이 비로소 대처할 수 있다. 마치 수학 공식을 알아야만 이 문제를 푸는 것처럼 내 감정을 알아야만이 내 감정을 좋게 올바르게 풀 수 있다. 이게 첫 번째 감정 알아차리는 연습이고, 바로 두 번째, 감정을 알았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 감정을 쏟아낼까요? 그게 아니라 자기 감정을 알았으면 부드럽게 자기 감정을 느껴줘야 돼요. 예전에는 안 좋은 감정을 다 없애려고 했잖아요. 멀어내려고 했잖아요. 이제는 그 감정을 그대로 느끼는 거예요. 아, 좋으면 좋은 감정을 느끼고 슬프면 슬픈 감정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슬펐을 때 그러면 눈물이 날 거잖아요. 울면 안 돼가 아니라 눈물을 그냥 펑펑 눈물이 쏟아질 때까지 감정을 느껴주는 거죠. 화가 나면 내 몸이 불타고 괴롭고 이 분노를 느껴야 되는 것이죠. 원망이 생기고 부모가 밉고 나를 괴롭혔던 친구에 대한 분노가 일어나면 이 엄청나게 타들어버리는 이 분노를 느끼는 거예요. 내가 이 정도로 상처를 받았구나. 이것 때문에 아직도 내 몸이 긴장하고 있구나. 내 심장이 떨려하고 있구나라고 자기의 감정을 느껴야 된다라는 것이죠. 대체적으로 자기의 감정은 자기의 몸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몸의 감각을 잘 느끼는 사람이 감정을 느끼는 것이다. 쉽게 말하면 감정은 몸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 감정은 몸의 증상, 신체화로 드러나요. 그래서 자기의 신체를 느끼는 거죠. 기쁠 때 이 몸의 감각, 슬플 때 이 몸의 감각, 눈물, 화가 났을 때 이 머리가 복잡해지는 이 감각, 외로워졌을 때 심장이, 불안해졌을 때 심장이 뛰는 이런 느낌, 긴장했을 때 온몸이 바짝바짝 굳어가는 이 느낌들을 느끼면서 감정을 하나하나 이렇게 관찰해 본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아, 이게 나의 분노의 감정이고 기쁨의 감정이고 불안과 공포의 감정이구나. 이런 게 나의 감정이구나라고 분명하게 감정을 느낄 수 있다라는 번째, 자기의 감정을 부드럽게 잘 느낌과 동시에 이제 표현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세 것입니다.
내가 이제 행복하면 아, 정말로 아, 이런 느낌이 나에게 너무나도 행복하다. 내가 화가 나 있으면 이제 말이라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아, 정말 내가 지금 죽도록 엄청나게 지금 화가 나 있구나. 저 사람이 나에게 상처 준 게 아직까지도 내 몸에 달라붙어서 나의 뇌 속에 기억이 나가지고 엄청나게 화가 나고 있구나. 정말로 저 사람을 욕하고 싶다. 저 사람이 정말로 망해버렸으면 좋겠다. 저 사람이 벌 받았으면 좋겠다. 이 정도로 내가 지금 화를 내고 있고 화가 나고 있구나라고 잘 표현해낸다라는 것이죠.
내가 지금 엄청나게 외로워하고 있구나. 내가 어린 시절 엄마 아빠한테 사랑을 못 받았고 남자친구한테 헤어지고 나니까 오히려 더 엄마 아빠를 잃어버린 것처럼 더 외롭고 왠지 혼자 버려진 것처럼 나 너무나도 슬프다, 외롭다. 그래서 너무나도 괴롭다. 심지어 죽고 싶은 마음까지 들 정도로 나 혼자 돼버린 것 같다. 제발 누군가가 내 옆에서 위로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정도로 내가 마음이 많이 나약해졌구나. 많이 고통을 받고 있구나. 이젠 나라도 내 자신을 좀 사랑해주고 보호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풀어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불안과 공포가 일어나면 이 불안과 공포를 없애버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 이 불안과 공포는 너무나도 무섭다. 내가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나를 왠지 죽일 것 같고 나를 이상한 사람 취급할 것 같아서 너무나도 수치스럽고 쪽팔리고 무섭다. 사람들이 나를 보면 비난할 것 같아서 정말로 견딜 수가 없을 정도로 내가 그동안 괴로워했구나. 아, 이제라도 내가 내 자신을 좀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도록 엄마가 아이를 토닥토닥 해준 것처럼 내가 이렇게 불안한 내 자신을 많이 위로해주고 아껴주고 괜찮다라고 이렇게 말을 많이 해줘야 되겠다. 그렇지 않아버리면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은 계속 평생 불안한 채 이렇게 고통 속에서 살 수밖에 없구나. 이것 때문에 내가 이유 없이 계속 불안했구나. 나 역시도 내 감정을 잘 느끼지도 못했고 오히려 억압했고 이 감정을 풀어내주지도 못했구나. 이제는 내가 내 감정을 잘 풀어줘야 되겠다. 잘 쏟아내줘야 되겠다. 불안하면 불안하다는 것을 인정해줘야 되겠다. 나 불안해. 나 무서워. 나 외로워. 나 슬퍼. 나 정말로 화가 납니다. 이런 식으로라도 내가 내 감정을 잘 표현해줘야만이 내 마음이 위로가 되고 이 가슴 속에 있는 잘못된 감정이 내 입 밖으로, 내 몸 밖으로 빠져나가야만이 내가 좀 편안해질 수 있겠구나. 이 감정을 이렇게 잘 부드럽게 표현해내는 게 잘 된 사람은 좋지만 이게 안 된 사람들은 어떤 걸 하면 좋을까요? 이것을 매일 자기 감정을 하루에 십 분, 이십 분씩 글을 쓰는 것도 너무 좋아요. 아, 내 감정이 이렇다 저렇다. 그것 따라서 내 감정을 느끼는 것도 아주 도움이 된다. 아니면 뭐 기도든 명상이든 이런 걸 통해서 자기의 감정을 느끼고 표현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네 번째는 어찌됐든 자기의 감정을 잘 느끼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마음이 기뻐야 돼요. 행복해야 돼요. 즐거워야 돼요. 이런 좋은 감정이 생겼을 때 자기의 감정을 잘 쏟아낼 수 있는데 자기의 어떤 마음이 불행해져 버리면 감정이 썩어버려요. 감정이 오염이 돼요. 감정이 온통 부정적으로 변해버려요. 그러니까 감정이 안 좋아져요. 그러니까 입에서 나쁜 말이 나와요. 감정에서 악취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항상 내 자신을 행복하게, 기쁘게, 건강하게 잘 보호를 해줘야 된다. 그러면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기본적으로 감사하는 마음이 필요하다. 사소한 일에 만족하고 행복해하는 마음이 필요하다. 마음이 행복해지면 우리의 감정이 다 풀려요. 그러면 우리의 감정이 좋은 감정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드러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자기의 감정을 억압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마음이 불행하고 고통스럽고 행복하지 않으면 감정을 자꾸 억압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우리는 어떠한 행복이라는 것이 어떤 조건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이라도 내가 이것을 만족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살게 되면 지금 이 순간이 행복이 되고 천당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어도 이것을 만족하지 못하고 괴로워하고 자기를 싫어하면 이게 또 지옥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만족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지니게 되면 행복해지고, 이 행복에 따라서 우리의 꼬여버린 감정이 다 풀리게 되면서 감정을 건강하게 우리가 표현하고 드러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으로 다섯 번째는 나와 친해지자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바로 나를 사랑하자입니다. 어찌됐든 우리가 감정을 잘 표현하고 감정을 잘 느끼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에요. 기본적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한 사람이고 자기와 친한 사람이에요. 자기와 친하면 이제 꺼리낌이 없잖아요. 자연스럽잖아요. 자기를 있는 그대로 잘 드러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목석 같은 사람도 사랑하는 여인을 만나면 어느 순간 로맨틱 가이가 돼요. 이 사랑을 해버리니까 이 감정이 말랑말랑하면서 자연스럽게 뿜어낼 수 있잖아요. 이 우울하고 정말로 항상 괴로워하고 잠도 못 잔 여인이 사랑한 사람 남자를 만나고 나서부터는 엄청나게 행복해지고 이 사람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도 해주고 그런 식으로 이 사랑을 느껴버리면 감정이 행복하게 건강하게 쏟아져 나온다라는 것이죠. 최고의 행복 호르몬인 이 엔돌핀이 계속 뿜어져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기 감정을 잘 드러내고 잘 표현해내기 위해서는 본질적으로 자기 자신과 친해져야 된다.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만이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드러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자기 자신한테 화내지 말자. 사실은 이 기쁨과 반대되는 것은 분노, 화내는 거예요. 화를 내버리면 감정이 타들어가요. 감정이 죽어버리는 거예요. 바짝바짝 말라들어가는 거죠. 행복하고 기쁘면 이 감정이 말랑말랑해지고 부드러워지니까 자존심이 필요 없어요. 자연스럽게 자기를 드러내면서 얼마나 행복하게 자유로운 영혼처럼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일이 있어도 자기 자신한테 화내면 안 된다. 그래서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볼 수 있어요. 청명님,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 한 가지만 알려주세요. 물어보면 저는 이렇게 말할 거예요. 여러분 자신한테 어떠한 일이 있어도 화를 내지 마세요. 그게 바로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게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래서 항상 내 자신한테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너는 최선을 다했어. 우리 다시 시작하면 돼. 그렇게 해주면 우리의 감정이 행복하게 잘 일어날 거잖아요. 근데 화를 내요. 이 바보야, 이 멍청이야, 넌 아무것도 안 돼. 너 그냥 포기해. 너는 구제불능이야. 이러면 우리의 감정이 어떻게 돼요? 죽어버려요. 그러면 다음에 야, 우리 하자. 열심히 할 수 있어 하면 이 감정이 응, 그래, 그럴까요? 아니에요. 너가 나한테 욕했잖아. 하지 마라 그랬잖아. 안 된다고 했잖아. 미안한데 나 너 도와줄 수 없어. 이렇게 반기를 들게 되는 거죠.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내 자신한테 내가 화내지 않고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넌 최선을 다했어, 이렇게 응원해주고 사랑해주면 항상 이 감정은 뿜어져 나오니까 이 감정이라는 이 엔진이 우리를 항상 따뜻하게 보호해주니까 우리의 뇌가 마음껏 일을 할 수 있다. 그것이 행복이고 기쁨이고 나중에 성공에 이르는 길이 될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누구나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결과와 상관없이 자기 자신을 존중해주고 인정해주고 괜찮다 이렇게 박수 쳐주게 된다면 우리의 삶은 보다 더 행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 행복최면사 청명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